안녕하세요. 엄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삼성전자 두말 할 것 없이 완벽한 흐름에서 장 마감을 끝냈습니다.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팔만 전자를 보여주지 못한 부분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내일장 완벽하게 팔만 전자에 안착을 해주느냐 마느냐 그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사실상 많은 분들 기대감 가지고 있을 겁니다. 자, 그와 반대로 그와 별개로 또 어떤 많은 분들은 자, 최근에 강력한 상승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적으로 잡아가야 되는 이 고점에 대한 부분들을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실 겁니다. 이대로 추가적인 상승이 쭉쭉 이어질 것인가 아니면 고점을 설정한 이후에 한 차례 조정을 줄 것인가 말 것인가, 쉽게 얘기해서 이 타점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고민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와 관련된 모든 내용들을 다시 한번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만큼 우리 여러분들께 정말 도움이 될 거니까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하고요. 자, 일단 썸네일에서 확인을 하셨겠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만 하는 내용들이 발생이 됐습니다. 최근 지난 칠월 구일, 그죠? 삼성전자의 자사주 매입이 시작이 됐던 칠월 구일부터 오늘 날짜까지 지금 계속해서 단 한 번도 매도를 하지 않았던 기타 법인이 자, 오늘 드디어 매도세가 나와 주었습니다. 그 말은 삼성전자에서 매입을 하기로 한 삼조 오천억 규모의 자사주 매입이 오늘로써 끝났다라고 볼 수가 있는 상황이겠죠. 우리가 기타 법인에서 단순히 삼십만 주 매도를 나온 게 핵심적으로 중요하다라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이 시점으로 우리가 단기 고점을 잡아가야 되는 시그널이 하나 둘씩 나올 수도 있게 되는 상황이 어떻게 된다? 펼쳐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런 내용들을 가볍게 여기시면 되고요. 이 상황과 전반적인 모든 것들 우리가 다시 한번 꼭 살펴볼 거니까요. 꼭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삼성전자의 자사주 매입에 대한 내용들 우리가 좀 가볍게 살펴보고 갈 겁니다. 이 내용 놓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봐요. 왜? 이미 두 달이 지났기 때문에. 자, 보시면 이 관련 공시, 자사주 매입의 시작일이 칠월 구일이고요. 자, 종료일이 시월 팔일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시월 팔일은 뭐 추석 주간이에요. 그러면 이 자사주 매입 기간이 앞당겨질 요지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공교롭게도 이번 시월 달 옵션 만기일도 이와 관련된 이유로 인해 추석 연휴로 인해서 한 주가 앞당겨졌습니다. 보편적으로 옵션 만기일은 매월 둘째 주 목요일이죠.
자, 그렇게, 그렇게 따져봤을 땐 원래 시월 달 옵션 만기일은 시월 구일이 되어야 하지만 시월 구일까지 추석 연휴 앞당겨져서 시월 이일로 옵션 만기일이 변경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시월 달 옵션 만기일과 삼성전자의 자사주 최종 만기일이 어떻게 된다? 겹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절대 간과하고 넘어가선 안 되겠죠. 자, 실질적으로 삼성전자는 아까 날짜 설정에서 보셨다시피 오늘 날짜까지 최종 사천백오십육만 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자, 애초 계획이었던 오천육백팔십만 주에는 한 천오백만 주 정도 못 미치는 상황이죠. 자, 근데 우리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자, 취득 예상 기간으로 잡았던 그 기준 주가 기준으로 오천육백만 주였던 거지 실질적으로 꼭 오천육백만 주가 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자, 기본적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취득 예정 금액입니다. 최초의 예산이죠. 삼성전자가 자사주를 매집하기로 했던 그 예산 얼마죠? 삼조 오천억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자사주 매입 말 그대로 칠월 구일부터 어제 날짜까지 단 하루도 매도를 하지 않고 매일매일 자사주 매집을 했던 삼성전자 자사주 매입 기간이 실질적으로는 끝났다라고 봐야 됩니다. 왜? 주가가 계속 올랐으니까. 주가가 칠월 구일 이때 기준 주가로 계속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매집하는 단가 자체가 올랐을 거고, 자, 매집하기로 하기로 했던 총 금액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죠? 총 금액은 정해져 있는데 주가가 계속 올랐어요. 당연히 애초에 예상했던 주가보다 더 적은 주식을 매수를 할 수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자, 이런 흐름과 상황들을 봤을 때 어떻게 된다? 아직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정확한 건 알 수가 없지만, 왜? 삼성전자에서 공시는 안 나왔어요. 공시 나오진 않았지만 이런 흐름들을 봤을 때 이제 자사주 매입은 거의 끝난 걸로 봐야 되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삼성전자 말 그대로 이 외인들이 매집과 매도를 반복적으로 가져가면서 고의적인 일정 부분에 대한 조정의 구간이 발현이 됐을 때 뭐예요? 삼성전자의 자사주 매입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흐름들을 믿고 어느 정도는 우리가 어, 주가 방어를 해줄 거라는 상황적인 것들을 조금 보면서 매매를 해왔는데, 이제부터는 어떻게 된다? 말 그대로 확실하게 주가 방어를 해줄 만한 그 주체, 그 힘 자체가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확실하게 주도권을 잡고 있는 이 외인 투자자들, 외인 쪽 간의 단기적인 매도세가 시작이 되면 그때부터는 본격적인 주가 조정이 어떻게 된다? 시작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제 우리 여러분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 참여하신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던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너무나 잘 아시고, 삼성전자의 주가의 상승이 있으면 외인들의 매수가 들어와야지만이 삼성전자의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패턴과 흐름들은 이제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지금 오늘만 하더라도 삼성전자 당일 매수로 무려 외인 쪽 기관에서만 일조가 넘게 매수가 들어왔어요. 아, 천삼백팔십만 주가 들어왔죠. 금액으로 따져보면 일조가 넘어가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외인, 외인들이 정말 단기 고점 이후에 물량을 쏟아내기 시작하면 자연스러운 조정. 외인들이 어느 구간까지 주가를 떨구느냐에 따라 그 의도에 따라 주가가 조정이 시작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흐름과 상황에 대한 것들을 미리 살펴보고 미리 예측을 해야지만이 어떻게 돼요? 단기 최고점의 매도를 잡아갈 수 있는 그런 뭐예요? 자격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이런 자격은 아무나 생기지 않아요. 그만큼 노력과 뭐예요? 시간을 투자한 사람만이 그 자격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부분들을 우리가 명확하게 이해를 하기 위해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쉽게 가져가기 위해서 자, 차트 형태로 그래프를 해왔습니다. 자, 보시면 지난 삼월 이십일가가 육만 천오백 원, 말 그대로 한 사 개월 정도 육만 원대를 회복하지 못하던 삼성전자가 오랜만에 육만 원을 회복했었던 당시였습니다. 자, 이 당시 외인들의 보유 비중이 오십 점 칠삼 퍼센트였어요. 예, 보이시죠? 외인 급격하게 늘어나는 흐름. 자, 그 이후에 어떻게 됐죠? 육만 천오백 원 단기 고가를 찍은 이후에 다시 한번 한 차례 조정이 발생이 됐습니다. 상승 이작 시작 전까지 어떻게 돼요? 주가가 밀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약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횡보 구간을 걸친 이후에 다시 한번 본격적인 상승의 흐름이 시작이 됐죠. 자, 이 당시 외인의 보유 비중이 오십 점 칠삼 퍼센트, 외인 기준 주가는 그 당시 주가는 육만 천오백 원. 자, 그 이후에 외인들의 흐름을 한번 보자라는 거예요. 자, 최대 보유 비중을 끌고 간 이후에 어떻게 돼요? 물량을 팝니다. 물량을 파면서 조정 구간, 하락 구간과 조정 구간을 거쳤죠. 그 이후에 본격적인 다시 한번 물량 매집을 시작하면서 주가를 칠만 이천육백 원 구간까지 끌어올렸어요. 자, 칠월 삼십일 주가가 오랜만에 칠만 전자를 뚫고 올라간 칠만 이천육백 원, 외인의 보유 비중 오십 점 육오 퍼센트예요. 자, 여기서 눈치 빠신, 빠르신 분들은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외인의 보유 비중 변화가 없. 외인들은 자, 고점, 매수에서 고점을 한 차례 만들고 긴 기간, 기간 조정에 들어가면서 하락과 뭐예요? 박스권 횡보 구간에 걸치는 기간 조정을 만들어낸 이후에 자, 재차 매집에 들어갔어요. 보유 비중에는 큰 변화가 없지만 약 사 개월 동안, 그죠? 약 사 개월 동안의 매도와 매수를 몇 차례 반복적으로 가져가면서 보유 비중의 변화는 없지만 삼성전자의 주가를 어떻게 됐다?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렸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 이 당시나 이 당시나 외인의 보유 비중에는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죠? 그런데 주가는 어떻게 됐죠? 주가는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보유 비중에는 변화가 없었지만 주가가 삼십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외인의 자산 역시 삼십 퍼센트가 올랐을 겁니다. 자, 외인의 보유 비중이 오십 퍼센트예요. 그죠? 자, 삼성전자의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얼마입니까? 대략적으로 사백오십 조가 거의 가까이 됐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당시에는 주가가 좀 낮았으니까 사백 조라고 우리가 감안을 하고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나. 사백 조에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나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사백 조의 삼십 퍼센트 수익. 아, 죄송합니다. 사백 조의 삼십 퍼센트 수익이 아니죠. 사백 조는 시가총액이니까 오십 퍼센트 보유 비중 아, 이백 조겠죠. 자, 이백 조의 삼십 퍼센트의 수익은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삼은 육. 자, 육십 조의 수익이 한 몇 개월 만에? 한 사 개월 만에 난 거예요. 매도, 매수 몇 차례 가져가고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몇 번 한 결과가 사십 조의 수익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이런 외인 투자자들의 매도와 매수의 원리, 이 흐름을 원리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지 못하면 누군가는 엄청난 수익을 챙겨갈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 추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모든 기회를 놓치게 된다는 겁니다. 자, 칠월 삼십일 주가 칠만 이천육백 원 보유 비중 오 점 육오 퍼센트에서 어떻게 됐죠? 한 달 동안, 팔월 한 달 동안 기간 조정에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조정과 상승, 조정과 상승 흐름을 만들면서 어떻게 됐죠? 보유 비중을 다시 한번 한 차례 조금 떨구는 듯한 움직임. 그 이후에 바닥 구간 육만 칠천 원 바닥 구간을 단기 설정한 이후에 본격적인 다시 한번 물량 매집, 다시 한번 샀던 물량을 팔았다가 다시 하고 주가는 다시 한번 신고가 영역에 올라가면서 팔만 전자를 뚫고 올라가기 직전의 상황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외인의 보유 비중 오늘 날짜로 오십 점 칠 퍼센트, 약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만큼 외인들이 주도적으로 주가를 누를 때와 주도적으로 매수를 할 때 변동되는 삼성전자의 주가 변동성, 외인의 총자산, 총 물량, 그죠? 총자산이 아니죠. 총 물량에는 큰 변화가 생기지 않지만 그들이 매도와 매수를 반복적으로 가져가면서 최종적으로 얻어가는 수익은 엄청난 수익을 발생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보유 비중이 크게 변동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이전 보유 비중 최대 고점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그죠? 거기에 더해서, 더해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뭐요? 삼성전자의 자사주 매입, 삼성전, 삼성전자의 자자, 자사주 매입 하는 시점, 그죠? 그리고 뭐가 있다? 옵션 만기일이 일주일 당겨진 필요한 상황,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해 보면 아, 내일 혹은 내일 모레 나올 때가 됐다라는 겁니다. 물론, 물론 제가 우리 여러분들 내일 무조건 고점 나오니까 내일 당장 파셔야 됩니다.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야. 왜? 시시각각 변하는 외인들의 동향을 추적을 하면서 확인을 하면서 대응을 해야지, 단기적으로 자, 팔만 전자쯤 왔으니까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조정 올 때 됐잖아요. 그래서 매도 버튼 얼마나 무책임하죠? 과 상황을 지켜보면서 시점을 잡아가야 된다. 물론 우리 여러분들이 그냥 기본적으로 머릿속으로 알고 계시듯이 지금은 조정이 한 차례 나올 때가 됐습니다. 된 건 맞아요. 하지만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런 수급의 흐름, 오늘만 하더라도 일조가 넘어온 넘게 들어온 수급의 흐름, 이런 상황들을 봤을 때 내일 당장은 팔만 전자를 확실하게 안착을 시켜줄 거예요. 자, 그런데 그걸로 끝나느냐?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 자사주 매입이 끝난 상황, 그리고 전체적인 외인 투자자들의 보유 비중을 늘렸다 줄였다 늘렸다 줄여가면서 전체적인 물량에 대한 변화는 없지만 기본적인 자산의 가치를 늘려가는 이런 상황들, 그리고 보유 비중이 최대 고점까지 올라온 상황들을 고려해 봤을 때는 우리가 아예 넉넉히 있어서는 안 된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추가적인 흐름에 대한 상승의 흐름을 지켜볼 건 맞지만, 지켜를 봐야 되지만 정말 명확하고 정확하게 지켜봐야 된다. 그 상황을. 그리고 그 상황과 정확, 그 흐름들을 정확하게 지켜보다가 정말 시시각각 변하는 이 외인들의 매도에 대한 움직임이 포착이 되었을 때, 확실하게 매도가 시작되는 움직임이 포착이 됐을 때, 조정의 흐름을 가져가는 흐름이 포착이 됐을 때는 어떻게 된다? 우리도 똑같이 선제적인 매도를 해야 된다. 최대 고점에 매도를 해서 단기적인 조정의 흐름을 보-, 확인하고 조정의 흐름이 시작이 됐을 때 우리가 이 상승의 흐름을 매일같이 확인했던 것처럼 조정의 흐름도 또다시 확인을 하면서 우리가 최대 고점을 잡아가는 것처럼 다시 한번 바닥 구간을 공략하는 흐름을 체크를 하고 관리를 해야 된다. 말 그대로 지금은 지금 당장 매도를 해야 됩니까? 아니면 구만 전자, 십만 전자를 기대하고 매수를 해야 됩니까? 그 근본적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단기적인 흐름을 체크하면서 대응의 영역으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 그 대응이 단순하게 예측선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러한 흐름과 상황들을 정말 한시도 놓치지 않고 흐름을 체크해야 되는 정말 중요한 상황에 놓여져 있다는 거예요. 그걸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내일부터라도 당장 내일 그리고 내일 모레까지만이라도 확실한 흐름과 상황들은 명확하고 정확하게 하셔야 된다. 그만큼 중요한 상황이다라는 걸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아무래도 이제 우리 여러분들 개인의 힘으로, 혼자의 힘으로 그러한 흐름과 상황들을 명확하고 정확하게 체크한다는 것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법이 있으시기 때문에 시간적인 여유가 없으실 거고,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어떤 흐름을 정확하게 체크를 해야 됩니까? 근본적인 거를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드리죠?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님들에 한해서 자, 제가 대신 해드리겠다라는 거죠. 가보시면 아마 명확한 도움을 받아가실 거라고. 아무래도 이제 우리 여러분들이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혼자 그러한 최대 고점을 잡아갈 상황이나 기본적인 기술적인 능력이나 이런 거, 차트를 보는 이나 이런 것들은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구독 버튼 일단 눌러주시고요. 구독 버튼 눌렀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버튼 그 이후에 상단에 제 개인만 좀 공개 일공 오구일이 저희 채널 이제 구독자님인 것만 좀 확인할 수 있도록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삼성전자 주주님인 것만 좀 삼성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다 확인시켜다가 정말 이런 진행되는 흐름과 과정에 대한 모든 것들 제가 명확하고 정확하고 있다가 당장 내일이라도 아니면 내일 모레라도 팔만 전자를 안착한 이후에 우리 여러분들이 확실한 최대 고점 타점을 잡아가야 되는 순간이 오면 빠르게 문자로 타점 공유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대로 따라오실 수 있 아시겠죠? 물론 영상으로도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만은 영상은 좀 한계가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겠죠. 제가 영상을 찍고 편집해서 올려서 우리 여러분들 모든 구독자님들이 확인하기까지 일일이 확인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리겠죠. 아, 저한테 보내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신 분은 제가 잘 저장을 해놨다가 확실한 고점 타점 우리 여러분들 매도 타점 잡아가야 되는 순간이 오면 빠르게 가격 공유해드리면서 자, 이 타점에 매도하시면 됩니다 라고 타점을 잡아드린단 말이에요. 단순히 이번 고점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항상 말씀드리죠. 삼성전자 잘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대응의 영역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을 고점 타점에 매도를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조정의 흐름이 시작됐을 때 조정의 흐름이 진행되는 과정과 흐름들을 또 명확하게 체크를 해서 고점 타점처럼 완벽한 바닥 구간을 공략할 수 있는 이 완벽한 바닥 공략에 다시 재진입을 한 이후에 어떻게 된다? 고점 매도, 저점 매도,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말 그대로 이 매도와 매수와 매도를 한 사이클을 완벽하게 가져가면서 추가 수익을 완벽하게 챙겨갈 수 있는 이 흐름에 대한 것들, 모든 것들을 시간으로 공유를 드리도록 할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을 주셔서 구독자님들께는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하는 혜택이에요. 네, 놓칠 필요가 없고 놓칠 이유가 없겠죠. 구독 버튼 반드시 누르시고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삼성전자 주주님인 것만 확인할 수 있도록 님인 것만 문자 삼성이라고 보내주시면 그 이후에는 제가 다 합니다. 제가 체크하고 확인하고 완벽한 분석해서 여러분 타점 공유 시간으로 도와드리도록 하니까 부담 없이 바라겠습니다. 됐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우리 여러분들이 이 매도 타점이나 매수 타점에 대한 직접적인 도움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그 상승과 조정의 흐름, 말 그대로 우리가 매도 타점을 잡아가기 위한 이 상승의 흐름이 진행되는 과정, 아까도 말씀을 드렸죠. 또 고점 매도 이후에 이 바닥 구간, 이 저점 매수를 공략하기 위한 이 조정이 진행되는 과정과 흐름에 대해서 자, 매일매일 실시간 브리핑이 필요하시다라고 하신 분들, 실질적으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모든 것들 매일매일 실질적으로 우리 여러분들께 소통방에서 매일매일 소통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그 진행되는 과정과 흐름에 대해서도 나도 좀 직접적으로 도움을 받고 싶다. 그리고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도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도움을 많이 얻어가실 수 있는 주식을 매매함에 있어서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아갈 수 있는 소통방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이 소통방 참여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원한다, 나도 소통방에 참여해서 기본적인 그와 관련된 정보를 매일매일 좀 브리핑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참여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 소통방도 전부 다 무료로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무료로 운영 부담 없이 구독 버튼 참여 신청. 자, 소통방 참여하시는 방법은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이 하단부에 보시면 자, 소통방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를 아예 제가 걸어놨습니다. 자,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자, 이 소통방 참여 신청을 할 수 있는 파-, 창이 하나 새롭게 활성화가 될 거예요. 창이 보이시죠? 자, 이 창에 조인 채널, 이 참여 신청을 할 수 있는 채널을 누르시면 채널에 이제 참여 신청이 들어옵니다. 제가 순차적으로 참여 신청해 주신 모든 분들 조건 없이 모두 다 입장시켜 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하신 이후에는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브리핑해드리고 있는 삼성전자 뿐만이 아니라 국내 관련 모든 내용들 매일매일 실시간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우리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영상 확인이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전반적으로 진행되는 상황과 흐름에 대한 것들을 좀 즉각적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조금 더 도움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인증 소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순서대로 해당 영상 소통방에 링크 써서 참여 신청 무료로 입장시켜드리고 모든 내용들 무료로 우리 벌어가실 수 있으니까 한번 참여 바라겠습니다. 어? 항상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찐팬분들, 찐 구독자님들께만 지금부터 제가 육 개월 이상 공들여서 힘들고 어렵게 찾아낸 이 큰 수익 챙겨갈 수 있는 기회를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직접 발품까지 팔아가면서 만든 큰 기회인 만큼 우리 찐팬분들 반드시 집중해서 내용 확인하시고요. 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작년부터 현재까지 전 세계에서 가장 크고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산업은 바로 이 에이아이 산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사실 이만큼은 누구도 부정하실 수가 없으실 겁니다. 실제로 이 에이아이 산업에 직접 수혜를 받은 이 엔비디아는 이 년 만에 무려 육백 퍼센트의 상승 가져가면서 전 세계 시가총액 일 위까지 달성을 했고요. 자, 그 다음 수혜를 받고 있는 섹터는 바로 이 데이터 센터에 원활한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 이 원전이죠. 원전. 그 중에서 특히나 이 에스엠알 관련주들의 큰 폭의 주가 상승을 우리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좀 고민이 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에이아이 산업의 성장성만 보았을 때는 아직 초기 단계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더 크게 성장할 여지는 분명하겠지만 과연 우리가 이 투자의 관점으로 봤을 때 지금 이 현재 이 시점이 과연 초기 투자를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분명한 어려움이 있으실 거예요. 자, 물론 성, 산업의 성장과 함께 추가로 더 상승할 여지는 분명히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미 초기 투자의 단계는 지났다라고 보는 것이 맞는 판단이겠죠. 자, 그래서 저는 이 에이아이 산업의 뒤를 잇는 또 에이아이 산업에 결코 뒤지지 않는 산업은 무엇이 될까에 대해서 지난 육 개월 동안 정말 많은 노력과 공부를 했고요. 마침내 그 결과물까지 찾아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찐 구독자님들께만 제가 찾아낸 그 결과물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조금 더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더 이상 뜸들이지 않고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에이아이 산업을 뒤를 잇는 엄청난 거대 산업, 바로 우주 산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특히나 이 아르테미스 계획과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는 그런 산업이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아르테미스 계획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빠르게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아르테미스 계획이란 이십일 세기 미국의 달 탐사 계획이고요. 자, 달에 유인 탐사와 함께 우주정거장 건설 등을 목표로 하고 있는 산업입니다. 자, 트럼프 행정부에서 재탄생한 이 탐사 계획이고 이천이십오 년, 자, 올해까지, 올해까지입니다. 이게 핵심이 될 수가 있겠죠. 달에 다시 한번 유인 착륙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자, 나사뿐만 아니라 세계 각국의 우주기구와 우주 관련 민간 기업, 이게 여러분들 핵심입니다. 우주 관련 민간 기업들까지 연계된 거대 국제 프로젝트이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아르테미스 계획에 동참하는 협정에 서명한 여러 주요 국가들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중에서도 우리나라까지 이, 사, 이 계획에 참여하고 있다라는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우주산업이라고 하면 우리 여러분들이 그거 먼 이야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내용에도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오 년까지 올해부터입니다. 올해 달에 다시 한번 유인 착륙을 하는 그런 이슈가 나오는 시점, 지금부터 이십오 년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보셔야 되는 거죠. 올해 이미 하반기가 진행이 된 만큼 이제 곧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거기에 더해서 지금 이 해당 기사 날짜를 보세요. 팔월 십사일 날 나온 기사고요. 이 해당 내용을 보시면 자, 트럼프 민간 우주 발사에 대한 규제 완화 정책을 펼쳤다. 자, 그에 따라서 스페이스X가 자, 최대 수혜를 받을 것으로 전망이 된다라는 관련 기사예요. 자, 그런데 스페이스X는 뭐예요? 우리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비상장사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투자를 접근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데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이 핵심적인 내용을 좀 살펴보시면 민간 우주시장에 대한 규제에 대한 문턱을, 문턱을 낮춘다라는 행정명령이 있었고, 자, 혁신과 투자를 촉진한다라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환경영향평가, 면허심사 절차에 대한 간소화를 진행할 것이고, 신규로 이 산업에 진입하기 위한 진입 장벽을 완화시키겠다라는 최종 발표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본격적인 상승의 흐름이 이제 막 시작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 제가 정말 발품을 팔아서 어렵게 찾아온 이 민간 우주개발 참여 대장주, 자, 지금이 바닥을 잡을 최고의 기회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미국 나스닥 상장 기업과 한국 코스피 상장 기업 중에 대장주로 치고 올라갈 기업 네 곳을 제가 직접 선정을 했습니다. 실제 국내 코스피 상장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방문까지 해서 탐방까지 해서 확인한 기업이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무료 공개를 할 예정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 해당 기업 받아가 보고 싶으신 분들, 나도 한번 이 투자를 동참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어떻게 참여를 하시냐? 제 개인 번호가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일이 팔칠공육 제 개인 번호로 지금 바로 우주라고 두 글자만 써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모든 분들, 지금 이 시점 영상을 시청하신 모든 우리 찐팬분들 이 해당 종목 모두 다 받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답장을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제가 답장으로 이 해당 기업들의 설명 자료와 그리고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가 들어있는 투자 전략 자료까지 함께 첨부 파일로 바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찐팬분들만큼은 꼭 이 해당 종목에 대한 설명 자료와 투자 전략 자료 한번 살펴보시고 이 종목들의 주가 변동성과 흐름들을 체크하시다 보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도 저처럼 엄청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기회가 왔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와 함께 똑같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큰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무료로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